커피 브레이크란 일주일에 하나님, 예수님을 정말 깊이 있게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혼자서 한다면 아마 그렇게 시간을 내서 집중해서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. 놓치는 부분도 많고, 근데 같이 하기 때문에 또 이제 리더님께서 계속 질문들을 던져주시고 생각할 수 있는 질문을 해주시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점점 더 이제 몰입해서 뭔가 같이 말씀을 묵상하고 정말 그 상황에 놓여진 것처럼 왜 그렇게 사람들이 했을까 하면서 뭐 그렇게 보는 말씀이 정말 새롭고, 너무, 예, 말씀을 정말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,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이 커피 브레이크 하는 시간이 기대가 되고 기다려졌어요.
회사 갈 때 한 잔 아침에 커피를 꼭 한 잔씩 아이스 커피를 뽑아가요. 그래서 그걸로 하루를 오피스에서 버티는데 이거 커피 브레이크를 시작하고 나서는 목요일 저녁에 이 커피 브레이크 시간이 내 영적인 일주일을 살아가게 해주는 영적인 카페인이 돼버려가지고.
네, 커피 브레이크는 말씀을 정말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뜯어보고 좀 더 입체적으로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이었고 또 다른 이제 자매님들의 대답이나 또 reflection을 통해서 진짜 제가 알지 못했던 것까지 깨닫게 되고 그 인물들과 또 예수님과 다른 상황들에 대해서 놓치고 있던 부분들을 많이 배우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네. 진짜 예수님을 실제로 제 눈 앞에서 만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
항상 성경을 기반으로 저희의 삶을 정말 진솔하게 나누는 점이 정말 좋았고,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음 커피 브레이크도 너무너무 기대돼요.